책 읽어주는 미주놀 삼 장 항상 괴로운 투자자 루이스 월퍼트. 인간은 정확하게 알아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불확실한 무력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일단은 판단이라는 행위를 한다. 책으로 돌아옵니다. 앞장의 서두에서 던진 여러 질문 중 하나에는 아직 답하지 않았습니다. 주식은 무, 무의미한 종이 조각이 아니라 분명 어떤 가치를 지니는 권리를 표상합니다. 그렇게 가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가격은 매일 매분 매초마다 왔다 갔다 하는 걸까요? 보유기간이 길어질수록 단기 등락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서로 상쇄되어 사라진다고 했는데 그 요소가 대체 뭐길래 없어지는 거죠? 앞에서 주주와 기업의 관계를 이런 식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주주가 기업으로부터 기대하는 바가 있고 기업의 경영진은 그 기대치를 맞추면서도 본인들의 이해관계를 충족시키기 위한 미묘한 협상 게임을 합니다. 주주는 주주총회에서 이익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에 대하여 의견을 낼 수가 있고 기업의 행태가 어떻게 마음에 안 들면 경영진을 교체하거나 최악의 경우 기업을 청산시켜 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 설명에서는 중요한 한 가지 요소가 빠져 있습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서로 눈치를 보는 것보다 훨씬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팔고 떠나면 됩니다. 주식에 상장되어 있다면 누구든 회사의 주주가 될 수 있고 언제든 떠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투자자는 손쉽게 회사의 주주가 될 수 있고 그렇게 수요가 늘어나니까 회사는 비공개 시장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것보다 더 낮은 비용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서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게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얼마짜리인지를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 정말 아무도 모릅니다. 기업 내부의 경영진도 엠 앤 에이 과정에서 기업을 한 몇 달 동안 실사하는 투자자나 자문가도 이 기업이 얼마짜리인지 확실하게 알 수 없습니다. 아는 척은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의 가치는 기업의 창의성과 정직함에 대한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식의 가치는 기업의 창의성과 정직함에 대한 믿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아하, 창의성에 정직함에 믿음이라고요? 냉정하게 숫자들을 다룰 것 같은 투자의 세계에 이런 말랑말랑한 용어라니요. 이걸 대체 어떻게 측정하고 가격을 매긴다는 말입니까? 네, 맞습니다. 진실이 그렇습니다. 주식의 가치는 그렇게 산정되는 게 맞습니다. 말랑하지 않은 용어를 쓰자면 현금, 미래 현금 흐름의 한계가 할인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건 나중에 말씀드릴 테니 넘어가고요. 여기서 꼭 알아야 할 중요 상황이 있습니다. 주식에는 가치가 분명 존재하고 가치를 계산해내는 나름의 방법도 존재하지만 그 계산 과정에 들어가는 수치들이 아주 주관적입니다. 따라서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하나의 가격이 나올 수가 없고 각자의 생각에 따라 가격이 왔다 갔다 합니다. 가치라는 개념을 탑재하고 가치 계산을 시도하기도 해도 시도하기만 해도 양반입니다. 세상에는 가치 따위 고려하지 않고 주식을 사고 파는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가치라는 것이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 그런 건 중요하지 않거나 아무렇게도 아무렇게나 해도 돼 라면서 주식을 마구 사고 파는 사람들이 가격의 단기적인 움직임에 더 크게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앞장의 마지막에 던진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차피 가치라는 게 주관적이고 모호하다면 그런 것 따위 신경 쓰지 말고 나보다 더 비싸게 사줄 사람만 잘 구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맞습니다. 맞기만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나보다 더 비싸게 사줄 사람을 구하기만 하면 돈을 버는 건 당연히 맞는 말인데 지속 가능하게 그것을 할 수 있느냐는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인 거죠. 나보다 더 멍청한 사람을 찾아내는 이 게임에 참여하고 싶으신가요? 중요한 질문들을 던져봅시다. 첫째, 이길 확률이 얼마만인가? 이긴 사람이 번 돈과 진 사람이 잃은 돈을 합해서 영이 되는 게임을 제로섬 게임이라고 합니다. 친구들끼리 모여서 포커를 친다면 포-, 판돈만큼을 누군가가 벌고 있을 땐 제로섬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카지노에 가서 도박을 한다면 딜러가 가져가는 몫이 빠져나가니 마이너스 섬 게임입니다. 혹은 딜러도 게임의 참여자로 생각한다면 제로섬 게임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죠. 주식시장은 어떤가요? 일 장에서 보았듯이 장기적으로는 다 함께 이기는 게임이었습니다. 모두가 삼십 년 전에 주식시장에 투자하고 가만히 있었다면 모두가 돈을 벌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기업의 자본, 자기 자본에 대한 소유권입니다. 기업이 사업을 열심히 해서 돈을 벌면, 그래서 과거에 십억 원이던 자기 자본이 백억 원으로 늘어났다면 그 소유자들은 모두 돈을 벌 수 있겠지요. 당연히 그 반대 모두가 손해보는 일도 가능하고요. 시스템의 외부로 자금의 유출입이 있느냐에 따라 닫힌 시스템과 열린 시스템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돈이 그 안에서만 도는 시스템은 닫힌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닫힌 시스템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카지노에서 게임판에 들어온 사람, 즉 딜러와 게임 참여자의 주머니에 들어있는 돈의 총합은 게임이 끝나고 나갈 때 이 사람들의 주머니에 들어있는 돈의 총합과 같습니다. 따라서 카지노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주식시장은 열린 시스템입니다. 회사가 고객들로부터 번 돈이 주주에게로 환원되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넌 제로섬 게임입니다. 게임 참가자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회사가 남기는 이익이 커지면 전체 판돈이 커집니다. 반대로 회사가 내는 이익이 줄어들면 판돈이 줄어들어 모두가 손해보는 혹은 누군가만 이익을 보는 게임이 됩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플러스 섬 게임인가요? 장기적으로 전체 시장 지수는 상승했으니 플러스 섬 게임이어야 정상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윈윈 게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실제 결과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대체로 투자자들은 전체 시장 평균보다 못한 성과를 냅니다. 아, 전문가들에게 초보들이 먹힌 거냐고요? 너무 앞서가지 맙시다. 이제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전문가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성과입니다. 펀드 매니저는 다른 사람의 돈을 받아서 자금을 운용하니까 주식 운용의 전문가라고 부르는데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컬럼비아 대학 마이클 모부신 교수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각 해의 에스앤피 오백 대비 초과 수익을 달성한 펀드의 비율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대체로 절반 정도의 펀드가 시장 대비 초과 수익을 냈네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말씀, 거듭 말씀드리지만 한 해만 투자하고 말 건 아니잖아요. 뱅가드 그룹의 회장 존 바글은 펀드들의 장기 성과와 지수 수익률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지수보다 낮은 성과를 낸 액티브 펀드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뭔가 숫자가 이상하지 않나요? 수치를 잘못 본 거 아닌가 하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수치는 지수보다 높은 성과를 낸 펀드가 아닌 낮은 성과를 낸 펀드의 비율입니다. 그나마 가치 펀드가 좀 더 나을 뿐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펀드들이 시장 지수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앞서의 연도별 자료와는 거리가 달라도 너무 다르죠. 어떤 펀드가 한 해는 지수보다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어도 그 펀드가 장기간에 걸쳐 좋은 성과를 낼 가능성은 아주 적습니다. 한두 해 좋은 성과를 냈더라도 그건 실력이 아니라 운일 가능성이 큽니다. 개인 투자자는 어떠냐고요? 당장이라도 검색 엔진에 개인 투자자 평균 수익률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을 아끼겠습니다. 개인도 못, 돈을 못 벌고 기관도 돈을 못 벌면 돈은 누가 버나요? 주식시장의 그 장, 장기 상승분은 누가 가져가나요? 첫 번째 답은 하우스입니다. 게임에 참여하려면 참가비를 내야죠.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를 내고 이익을 보면 세금을 냅니다. 한국에서는 상장 주식에 대해서 소득세는 아직 부과되지 않지만 거래를 할 때마다 거래세를 냅니다. 배당금에 대해서 배당 소득세를 내고요. 펀드를 통해 간접 투자를 한다면 펀드 회사에서도 보수를 받아갑니다. 내가 평균 수준의 실력을 가지고 시장에 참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시장 지수보다 뒤떨어지는 성과를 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답은 아마도 소수의 고수들이겠죠. 이들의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전체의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생각하는 게 나을 겁니다. 인간이 가진 편향 중에 기저율 무시라는 편향이 있습니다. 기저율이란 어떤 요소의 빈도가 전체에서 차지하는 기본 비율을 뜻합니다. 쉽게 말해서 평균 수준의 실력을 가지고 게임에 참여했을 때 어떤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합리적으로 의사결정을 하려면 우선 내가 남보다 뛰어난 역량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를 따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이후에 더 실력이 뛰어나다면 어떤 결과를 낼 수 있을지, 실력을 어떻게 하면 쌓을 수 있을지, 내 실력이 얼마나 좋은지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 등등을 따져봐야겠죠. 주식 투자는 기본적으로 플러스 섬 게임입니다. 훌륭한 기업 혹은 전체 시장의 건전함을 믿고 길게 투자하면 웬만하면 좋은 성과를 냅니다. 별 생각 없이 대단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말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좋은 성과를 내는 투자자는 소수입니다. 대체 왜 이기는 게임이 지는 게임으로 바뀌는 걸까요? 우리에게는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왜 이렇게 승률이 낮은가? 인간이 학습하고 행동하는 방식은 자본시장에서 좋은 성과를 내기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어떤 펀드 매니저가 쓴 주식하는 마음이라는 책에서 이 저자, 이제 홍진채 저자가 쓴 겁니다.
이 내용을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여기서 짧게 조금만 언급해 보겠습니다. 학습 방식의 문제. 인간이 무언가를 배우는 건 논리적인 학습의 결과가 아닙니다. 무언가 기분 좋은 일을 경험하고 나면 다시 그 일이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을 때 그 행동을 하도록 마음이 기우는 식으로 우리 몸은 학습합니다. 햄버거를 먹고 기분이 좋다면 다음에 햄버거와 피자 중에서 선택할 때 햄버거를 조금 더 선호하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고 부모님에게 혼나고 불쾌한 감정을 겪으면 다음에는 솔직하게 말하는 쪽으로 행동이 약간 바뀝니다. 교과서를 읽고 공책에 무언가를 쓰고 문제를 푸는 건 머릿속에 지식을 집어넣는 것이지 우리의 행동 양식을 바꾸는 학습이 아닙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런 학습 방식은 생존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독성이 있는 식물을 먹고 알아본 경험이 있으면 다시는 그 식물을 안 먹고 나보다 센 동물과 싸웠다가 크게 상처를 입었으면 다시 한, 안 덤비는 게 생존에 유리하죠. 동료들이 갑자기 우르르 도망가고 있으면 묻거나 따지지 말고 일단 함께 도망가는 게 좋고, 왁자지껄하게 파티를 벌이고 있으면 함께 흥겹게 노는 게 좋습니다. 자본시장에서는 이러한 행동이 생존 확률을 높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낮춥니다. 사람들이 무언가에 열광하고 있다는 건 가격이 그만큼 비싸다는 뜻입니다. 가격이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 멀리해야 생존이 유리합니다. 사람들이 무언가를 기피하고 있다는 건 가격이 그만큼 싸다는 뜻입니다. 가격이 오를 확률이 높으니 호기심을 가지고 달려들어야 합니다. 우리 몸이 수백 년 동안 살아남기 위해 학습해온 과정을 자본시장에서 그대로 적용해버리면 남들이 다 같이 달려들 때 함께 달려들었다가 크게 얻어맞고 아무도 쳐다보지 않고 헐값에 널려있는 자산을 살 기회를 망쳐버립니다. 방치해버립니다. 그러다가 가격이 오르고 나면 또 함께 달려들었다가 또 깨지기를 반복하죠. 포모한다는 얘기죠. 행동 양식의 문제. 예측이란 뇌가 자기 자신과 나누는 대화입니다. 현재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과거에 가장 유사했던 행동을 그려보고 그때 경험했던 결과대로 행동합니다. 좋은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몇 개의 상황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전체 샘플, 즉 기저율을 따져보고 현재 상황이 기저율에 비해서 어떤 특이성을 지니는지 따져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따지는 일은 에너지 소비가 심합니다. 더구나 자본시장에서 좋은 예측과 나쁜 예측이 즉각 좋은 결과와 나쁜 결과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뇌는 가격의 등락 앞에서 이렇게 따지는 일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손가락을 빠르게 움직이는 걸 선호하죠. 가격이 빠르게 변동하고 있으니 나도 빠르게 행동해야 한다는 건 자연스럽습니다. 물건, 태풍이 몰아칠 때는 빨리 피신해야지 풍속과 기압을 따져서 태풍이 언제 사그러들지 추측하고 있으면 이미 죽습니다. 투자자들은 언제나 손절, 익절, 물타기, 불타기 등을 고민합니다. 주식을 한번 사고 나서는 계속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일어나는 매크로 변수에 대해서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나스닥 선물이 반등했으니 한국 시장에서는 주식 비중을 늘려야 한다. 아니다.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니 위험 신호도를 낮춰야 된다. 인플레이션이 심각했으니 인플레이션 방어주를 사야 한다. 어제 발표한 씨피아이가 피크 아웃했으니 인플레 방어주는 이제 팔아야 한다. 아니다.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기 때문에 여전히 방어주 주력해야 한다. 하는 말들을 일상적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우리네는 우리가 항상 무언가를 하도록 만듭니다. 사실 주식시장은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 무언가를 하지 않는 것에서 아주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의사결정 결과를 보기 위해서는 짧게는 몇 개월, 길게는 몇 년씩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행동 양식은 우리가 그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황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이중 예측의 문제. 마음을 가라앉히고 진중하게 연구하는 사람들도 많은 함정에 빠집니다. 시장을 연구하다 보면 두 지표가 강한 상관관계를 보이는 경우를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장단기 금리차, 요즘 많이 들어봤죠? 그러니까 어떤 모양으로 변하면 성장주가 유리하다느니, 금리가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퍼가 낮은 주식의 주-, 수익률이 더 좋다느니 등 다양한 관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두 가지 함-, 함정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사람들이 진중하게 연구해서 얻은 게 이런 결과물인데요. 여기서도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럴싸해 보이는 동행지표를 나열하는 걸로는 돈을 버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장단기 금리 조-, 차로부터 어떤 패턴을 발견했으면 이제는 장단기 금리차가 어떻게 변할지를 예측해야 합니다. 금리 상승기에 저퍼 주식이 초과 수익을 냈다는 걸 발견했더라도 이후에 금리가 어떻게 변할지를 예측해야 하는 숙제가 남습니다. 하나가 아닌 두 가지를 동시에 예측해야 하는 상황을 이중 예측의 문제라고 합니다. 이중 예측의 문제를 제기하고 제거하고 진짜 선행 지표만을 찾아내야 의미 있는 의사결정이 됩니다. 문제는 또 남아있습니다. 추가에 선행하는 어떤 지표를 발견했다 하더라도 그 지표가 광범위하게 알려지게 되면 선행성이 사라져버립니다. 교수들이 주식시장에 관한 책이나 매크로 애널리스트들의 거시경제 지표를 보면 그런 오류를 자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대체로 경기를 예측하여 시장의 진출입을 판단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거시경제를 예측하기도 어렵거니와 거시경제를 예측할 수 있다고 해도 그게 주식시장의 등락과 곧바로 이어지지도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인간은 머리가 아닌 몸으로 학습하고 머리를 쓰지 않고 몸을 쓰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시장의 함정에 빠집니다. 그리고 머리를 쓰는 사람들도 이 시장에서는 아주 많은 위험에 빠집니다. 우리는 진지하게 몸이 아닌 머리로 학습하려고 노력해야 하고 그 노력의 결과로 발견해낸 산물조차도 대부분 폐기해 버릴 수 있는 용기를 지녀야 합니다. 노력하면 이길 수 있는가? 주식시장은 진득하게 앉아있으면 웬만해서는 지지는 않는 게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무언가를 시도합니다. 아마도 평균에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이겠죠. 혹은 어떻게 하면 평균만큼의 성과를 낼 수 있는지를 모르거나 평균이 얼마인지조차 모르거니, 모르거나요? 그냥 가만히만 계셔도 길게 보면 연간 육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벌어요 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에이, 그거 보려고 주식 투자를 합니까?
라는 사람이 참 많죠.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가장 안타까운 때 중 하나가 이럴 때입니다. 통계에서 흔히 말하는 오류이자 심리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는 오류가 생존 편향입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다는 말도 있죠. 우리가 현재 관찰하는 사람들은 죽어 없어지지 않는 사실들입니다. 살아남은 사실들만 모아서 공통점을 찾다 보면 무언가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연간 두 배씩 벌고 가만히 앉아 있는 사람들이 연 십 퍼센트를 벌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나도 열심히 해서 저렇게 빨리 벌어야지, 혹은 나는 저렇게는 못하겠으니 그냥 평균 정도에 만족할래를 둘 중 하나겠지요. 둘 다 모두 큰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바로 노력과 성과가, 성과가 비례할 것이라는 가정입니다. 적극적으로 투자하려면 일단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겠죠. 즉 노력을 많이 해야 할 것입니다. 노력해서 좋은 성과를 낸 사람은 빛이 나겠죠. 여러 사람이 주목합니다. 한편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저조한 성적을 낸 사람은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습니다. 따라서 적극적으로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많은 노력을 했다는 공통점이 있고, 우리는 내가 저 정도로 노력할 수 있을까는 질문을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내가 저 정도로 노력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하기 전에 노력의 성과가 비례하는 게임인가를 물어야 합니다. 인간의 의사결정을 다룬 교과서, 교과서적인 책 이기는 결정에서 이러한 연구 결과가 나옵니다. 경마의 결과를 예상하는 기사를 작성하는 기자들에게 정보량을 달리해서 예측하게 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어떤 정도, 어느 정도까지는 정보량과 예측이 정확도가 비례하지만 어느 시점 이후로는 정보량이 늘어날수록 예측의 정확도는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요즘 이제 상황인 거죠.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정보량이 꾸준히 비례하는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즉 본인의 예측에 대한 확신의 정도는 정보량이 늘어나면서 계속 늘어났습니다. 초반에 정확도가 떨어지 증가하는 구간에서도 정확도가 증가하는 폭보다 확신의 폭, 증가폭이 더욱 컸습니다. 한편 정확도가 증가하지 않고 오히려 감소하는 구간에 진입하면 실제 정확도와 확신의 갭이 확 벌어집니다. 투자자가 자신의 실력을 과대평가하는 정도가 점점 커진다는 뜻입니다. 안타깝게도 요즘에는 정보량이 너무나 많습니다. 기관 투자자가 득하는 정보나 개인 투자자가 접하는 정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접하는. 여전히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여전히 한 인간이 하루 만에 소화할 수 있는 정보량에는 한계가 있고 쏟아지는 정보량은 월등하게 그 이상입니다. 앞그래프의 임계점을 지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실력에 대한 믿음과 실제 경, 실력의 차이가 상당히 벌어져 있음을, 어, 벌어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이 확신에 가득 차면 어떻게 되나요? 행동에 나서죠. 열심히 사고팔기를 반복합니다. 투자자들이 주식을 보유하는 기간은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과 관련된 수많은 연구 결과 중에서 수익률과 가장 밀접한 상관관계를 보이는 지표는 다름 아닌 회전율입니다. 회전율이 높을수록 수익률은 낮아집니다. 간단히만 설명해도 이유는 명확합니다. 증권거래세 영 점 일 퍼센트, 이건 한국 얘기가 좀 넘어가고, 가만히만 있어도 벌 수 있었던 수익이 있었는데 무언가를 열심히 함으로써 그 이상을 날렸습니다. 이기는 게임이었던 주식 투자가 많은 정보와 확신, 열정, 노력으로 인하여 지는 게임으로 바뀌었습니다. 최근 우리 주변에는 이런 결과가 여지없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칠십 대에서 이십 대로 갈수록 수익률은 낮아집니다. 회전율은 대체로 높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남성이 여성보다 압도적으로 회전율이 높고 수익률이 저조합니다. 아마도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높기 때문일 것으로 예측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시합에서 승리할수록 강하게 분비되고 다음 경기에서 좀 더 공격적이고 자신감 있는 태도로 임할 수 있도록 합니다. 테스트레, 테스트, 테스토스테론, 테스토, 아, 발음이 안 되지. 테스토스테론은 도파민 분출을 촉진하는데 도파민 수치가 높으면 상황에 대한 통제력이 높아, 높습니다. 십 대는 다른 세대보다 회전율이 현저히 낮은데요. 부모가 증여 등을 통해 계좌를 개설해주고 우량주를 매수하고 거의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합니다. 좀 더 면밀한 자료를 볼까요? 자본시장연구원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발간한 자료에서 코로나 이후 개인 투자자의 수익률 추이를 다양한 각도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신규로 계좌를 창설하는 투자자의 수익률이 이전부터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의 수익률을 대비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기존 투자자들은 시장보다 소폭 나은 성과를 내기는 했지만 거래 비용을 체감한 이후에는 역시나 시장보다 못한 성과를 냈습니다. 삼월부터 시월까지 팔 개월간 거래 비용은 수익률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차이는 시장보다 이 점 사 퍼센트 초과 수익을 냈던 기존 투자자의 수익률을 시장 이하로 낮추기 충분했고 시장보다 마이너스 십 점 오 포인트 저조한 수익률을 낸 신규 투자자들을 더욱더 슬픈 상황으로 몰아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자료 하나를 더 보도록 하지요. 초과 수익률에 영향을 미친 요인을 좀 더 정교하게 분석해 보았습니다. 기존 투자자는 대단히 고빈도의 매매가 아닌 하는 회전율이 초과 수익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크지 않았습니다. 종목 교체 혹은 잦은, 어, 아주 잦은 교체가 아니라면 꽤 괜찮은 성과를 보입니다. 하지만 하루 사이에 거래하는 비중이 높은 경우에는 매매 횟수가 꾸준히 수익률에 나쁜 영향을 미쳤습니다. 숙련된 사-, 투자자라도 하루 내에 사고파는 거래의 수익률은 높지 않습니다. 한번 신규 투자자는 회전율이 높아질수록 일관되게 수익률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종목을 교체하는 것도 수익률에 오히려 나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중 거래는 당연하게도 최악의 결과를 냈습니다. 별 생각 없이 주식을 사고 사자마자 바로 팔아버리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고 이런 행태를 보이는 사람은 시장에서 결국 퇴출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투자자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두뇌의 핵심 패턴 인식 능력은 매우 뛰어납니다. 그 뛰어난 능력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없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열정을 쏟아붓습니다. 열정은 숭고한 단어지만 이 주식시장이라는 곳은 열정이 독이 될 수 있는 기이한 장소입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은 현명한 투자자 사 판 서문에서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다른 분야에서는 열정이 공, 성공의 열쇠가 될지 모르지만 투자에서는 열정이 거의 틀림없이 재난을 부른다. 휴, 그래서 어쩌란 말인가요? 어차피 안 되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인가요? 하면서 오늘 삼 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흥미진진한 사 장 여기서 그만두셔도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은 내일 읽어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